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네 믿음이 크도다. 예수님은 가나안 여인의 간구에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처럼 취급했습니다. 그때 여인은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 여인은 얼마든지 오해할 수 있습니다. 불평할 수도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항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여 울소이다. 이 고백은 그의 또 하나의 신앙 고백이 됩니다. 주님을 전적으로 선하신 분으로 믿고 있는 이 여인의 고백. 주님은 언제나 옳으신 분이시고 의로우신 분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여 올소이다. 이 말은 지금까지 나에게 섭리하시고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모든 일은 선하시다라는 고백입니다. 나는 자녀의 떡을 취할 권리가 없습니다. 그런 뜻을 고백하는 겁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칭찬하셨습니다. 우리가 큰 믿음을 갖게 될 때 첫째는 내 존재가 달라집니다. 여인은 믿음 때문에 자녀가 자녀의 딸의 흉악한 귀신 들린 귀신이 물러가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뿐만 아니라 자기 존재가 이방인에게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스러기를 먹는 자리에서 생명의 떡을 먹는 자리로 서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자여, 내가 바로 내가 말한 예수다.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다. 너는 부스러기를 먹는 이방 여인이 아니라 나와 함께 생명의 떡을 먹는 나의 자녀요, 나의 딸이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소망을 잃어버리고 절망에 빠진 나를 오늘도 찾아오시는 예수님, 그분은 우리에게 오늘도 생명의 주님이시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늘 한날을 힘차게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